드디어 물로 들어가는 밥상 호버크레프트! 과연 물 위에서도 잘 떠서 움직일까? 오늘 경기에서 압도적으로 뛰어난 실력을 선보인 밥상 호버크레프트! 과연 강 건너까지 무사히 갈 수 있을까? 드디어 출발! 야, 뜬다 또! 강한 물방울을 내뱉으며 밥상 호버크레프트 물 위에 떠있는데?
완전 떠고! 와!
밥상 호버크레프트 뜨는 건 성공했는데 깃발이 있는 곳까지 갈 수 있을 것인가?
가라앉았어!
얼라리 잘 가는가 싶더니 한쪽이 기울어지기 시작한다. 언제 물에 빠질지 모르는 상황.
왜 저래? 살려줘! 살려줘! 아이, 우리 못 들어가!
근데 누가 살려주냐? 어? 스태프의 도움으로 육지로 돌아온 김성재 선생님.
어떠셨어요, 선생님?
아, 이번에 말이죠. 네. 아, 일단 결과는 좀 실패가 됐지만 가능성은 좀 엿봤어요.
네.
왜냐하면 이렇게 막 아슬아슬했거든요.
어, 맞아요.
한 번 실패했다고 포기하면 Scifun이 아니지. 아쉬운 마음으로 자신감을 재충전하고 다시 도전하는 김성재 선생님. 살짝 불안했지만 일 차 도전보다 훨씬 잘 뜨는 밥상 호버크레프트.
야! 야!
송풍기를 빼서 들자 무게중심이 잘 잡히면서 안정적인 자세로 더 잘 타는 김성재 선생님과 조금 전과는 달리 수평을 잘 유지하며 순조로운 항해를 하는 밥상 호버크레프트. 그런데 아이, 갑자기 휘청한다. 아, 이게 어떻게 된 거야 또?
어, 이상합니다.
이상합니다, 진짜.
아주 이상, 이상이
어!
계속 가라앉고 있어요.
어, 계속 침몰하는데요?
아니, 아까 물이 떴잖아요.
아니 또야! 김성재 선생님 다시 긴급 구조! 일 차 시도 때는 물속으로 들어간 지 얼마 안 돼서 침몰위기 발생! 이 차 시도 때는 출발은 순조로웠지만 목적지에 근접해서 침몰 위기를 맞은 밥상 호버크레프트! 도대체 뭐가 문제였던 걸까?
약간 어떤 문제가 발생했는데 그게 뭔지를 저희가 한번 파악을 해서
네, 파악해서 재도전.
선체가 이제 너무 작을 경우에는 물이라는 바닥 자체가 불안정하기 때문에 어, 불안정해서 이제 전복될 그런 위험들이 있기 때문에 그 크기를 이제 잘 맞춰야 됩니다.
땅에서와는 달리 불안정한 물 위에서 사람의 무게와 호버크라프트의 무게를 지탱하려면 땅에서 사용하는 것보다 더 큰 호버크라프트가 필요하다는 결론! 그래서 길이 일 미터 팔십 센티미터, 폭 구십 센티미터의 길쭉한 고무보트 모양으로 다시 만들어봤는데 송풍기도 두 개로 늘린 Scifun표 집에서 만드는 호버크레프트! 과연 이번에는 안정적으로 물 위에서 움직일 수 있을까?
모양도 확 달라진 업그레이드 밥상 호버크라프트. 송풍기 두 대 중 하나는 띄우는 역할을 하고 하나는 추진기 역할을 한다.
예.
이건 뭔가요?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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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건 말이죠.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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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네. 일단 방향을 잡기 위해서. 그렇죠.
아. 오!
송풍기가 켜지면서 순식간에 공기가 꽉 들어차 보트 모양이 되는 업그레이드 밥상 호버크라프트. 드디어 물속으로 향하는 사이펀표 호버크라프트. 과연 성공 아니면 실패? 한 번 실패했다고 두려워하지 말자. 오늘 모든 실험에서 뛰어난 능력을 보여준 호버크라프트와 김성재 선생님, 과연 마지막 도전에 성공할 수 있을까? 사방에서 공기를 내뿜으며 달리는 호버크라프트.
야! 야!
야!
떴어요! 완전 떴고!
떴어요!
와!
제대로!
무슨 대목 빼고, 와!
와! 아니, 무슨 모터보트 같아, 모터보트.
야, 진짜 모터보트 같아요! 와, 대단합니다! 와, 저 정도라면 저 이, 이 개천 끝까지 쭉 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송풍기 하나 더 달았을 뿐인데 모터보트처럼 쭉쭉 앞으로 잘도 나가는 호버크라프트.
모터보트!
와, 대단합니다.
힘이 굉장하고!
동력이,
선생님!
어이, 깃발은 저기 있는데 어디 가세요?
어디, 어디까지 가, 어디까지 가!
동력이 굉장히 빠르고요. 와,
호버크래프트!
호버크래프트 대성공입니다! 아!
송풍기 호버크라프트 대성공!
네, 오늘 실험 함께 해봤는데요. 어, 정말 첨단 과학이라고 생각했던 호버크래프트를 네. 일상에 있는 많은 물건들로 만들어봤다는 거 음. 저는 실로 정말 감명 깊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마치 놀이동산에 온 것처럼 아주 색다른 체험이었습니다.
네, 어, 보시면서 어, 나도 궁금한 게 있다 하시는 분들은 모두 모두 사이펀으로 연락주세요.
아, 그래요.
저희가 다 실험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다음 주는 더욱 판타스틱한 실험으로 여러분들 즐겁게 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잠시 후에 나가는 오늘 실험의 총정리 놓치지 마시고요.
저희는 다음 주에 뵐게요. 과학실험
사이.
호버크라프트는 송풍기 바람을 밀어내는 작용 반작용의 원리로 움직인다는 것 아셨죠? 이 호버크라프트를 송풍기 없이 간단하게 만드는 방법! 못 쓰는 씨디와 풍선, 먹고 남은 요구르트 병만 있다면 가능합니다. 쉽고 간단한 호버크라프트 만들기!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보세요.
돌발퀴즈 정답에 채택되신 분에게는 동아 Science에서 어린이 과학동화 삼 개월 정기구독권을 드립니다.
궁금증은 우리의 적. 하루라도 실험을 하지 않으면 입안에 가시가 돋는 대한민국 공식 호기심 해결쇼.
오!
소개합니다. Scifun이 초대한 슈퍼 안전복 삼총사. 네, 오늘 소개할 아이템은요. 입구 불구덩이 들어가기 가능하고요. 날아오는 식칼 문제없고요. 어머나! 심지어 전기톱도 막아낸다고 하네요. 이 놀라운 구성, 오직 사이펀에서만 볼 수 있다는 사실. 못 믿으시겠다고요? 그 아찔한 현장과 슈퍼 섬유의 숨겨진 능력까지 다음 주 직접 확인하세요.
역겨운 퍼퓸 누구 건지 설명해봐.